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63장 찬송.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4장 고린도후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에게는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오늘 그 본문의 말씀이 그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그 꾸짖는 내용으로 지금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무슨 내용을 지금 꾸짖고 있냐 하면, 우리 봤던 대로 고린도전서에서는 그 교회에 많은 신앙적인 문제가 있었다 하는 것을 알고 그 신앙적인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교훈과 바로잡는 그런 내용들을 보냈었고, 고린도후서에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먼저 보냈던 그 편지의 내용에 고린도 교회가 오히려 반발을 하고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바울을 향해서 공격을 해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도가 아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하는 저들의 공격에 대해서 바울이 지금 꾸중을 하고 있는 내용이 고린도 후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가장 대표적인 그 비난의 근거는 저들이 바울을 공격하는 명분으로 삼았던 것은 거짓말했다 이겁니다. 바울이 당신이 우리에게 온다고 해놓고 오지 않았다 하는 것이 저들이 바울을 신뢰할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거짓을 말한 사람, 자기가 한 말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의 종이라, 사도라 그렇게 인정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사도의 가르침에 대해서 그래서 저들이 가치를 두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못됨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에 이런 답을 내놓고 있는 것이죠. 그때 내가 가지 않은 것에 대한 변명입니다. 그때 내가 가면 가서 싸움밖에 안 되겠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기다렸다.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어서 내가 사도로서의 어떤 자격이 부족해서 안 간 것이 아니고, 너희들에게 가는 것이 무슨 두려워서 안 간 것도 아니고, 그때는 그 상황을 서로 부딪히지 않게 하는 것, 피하는 것이 교회나 나에게나 더 유익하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 생각을 바꾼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냐 하는 문제는 율법적 가치나 율법적 기준에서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우리 신앙의 삶에서는, 교회 안에서는 그 무엇이 옳고 그르냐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은혜로 가야 된다. 그 은혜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신 방법, 예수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십자가의 방식이 교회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잘잘못의 기준이 된다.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는 회복하고 살리고 새롭게 하고 결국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가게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다. 그렇게 얘기했죠. 율법은 소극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어떤 기준입니다. 뭘 안 하는 것으로 최선이 돼버리는 기준, 그게 율법이죠. 필요 없다고 하는 말이 아니라 그것만으로는 우리에게는 부족한 것입니다. 왜? 그 최소한의 요구와 부정적인 소극적인 요구마저도 우리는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에게 율법적 요구와 기준을 가져다 대면 우리는 다 죽고 만다. 누구도 가망이 없다. 율법 아래서 법 아래서 우리는 모두가 사망 선고를 받은 자다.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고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의 십자가가 필요했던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다. 율법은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기준이라면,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는 살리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자리까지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예수의 십자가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율법과 은혜, 율법과 십자가, 그 죄와 영광 이렇게 계속 구분되고 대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읽은 6절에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그게 복음이다. 복음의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지고 가는 적극적이고 완전하며 영원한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찾아온 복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최선을 다했다고 하면 그게 우리에게는 사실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최선을 다했어. 이 말은 어떤 그 부정적인 내용을 내포합니다. 그 최선이 나의 자랑일 수도 있고 어쩌면 결과를 이루지 못한 변명일 수도 있습니다. 최선을 다했어. 결과가 원하는 결과를 내지는 못했지만 최선을 다했어. 그럴 수 있죠. 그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최선이라는 게 어떤 최선인가 하는 것이죠. 어떤 최선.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내 순종과 내 열심과 내가 받은 그 삶과 그 치열하게 싸워서 원하는 만큼 이루지 못했지만 이만큼 왔다고 했을 때 그것은 자기 자랑으로 가고 그것이 정죄와 비판으로 갈 수 있다. 그게 너희들의 최선, 세상의 최선, 무엇을 위한 최선인가, 무엇을 위한 최선인가 할 때 우리는 그 최선이 이렇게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을 잘 압니다. 상대를 향해서도 너 애썼어. 너 그만하면 너 최선을 다한 거야. 그건 사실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 최선들, 우리에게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할 최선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그 최선의 기준과 방향과 그 내용이 무엇이어야 될까? 그냥 열심만 하면 다 되는 것인가? 고린도 교회는 열심이 없어서 문제투성이었나? 아니죠. 많은 열심이 있었지만 그 열심이, 그 최선이 좋은 결과, 원하는 결과, 은혜의 결과, 생명의 결과로 가지 않고 분열과 싸움과 원망과 시비와 비난과 정죄로 갔단 말이에요. 그 최선은 도대체 뭐가 문제였는가?
이걸 예수님에게 대입을 하는 거죠. 예수께서 하신 최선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온 예수께서 이루신 그 복음, 예수의 생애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최선, 그게 뭔가? 그 예수님의 최선은 결국 무엇을 이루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담겼다. 이렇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최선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아버지의 뜻을 이루었다는 그 예수님의 최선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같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데 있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최선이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수치와 죽음을 겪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신 것이고, 그 수치와 비난과 모자람과 그 죽음 속에서 우리 편을 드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결국 우리 안에서 이루신 것. 그게 바로 예수께서 보이신 최선입니다. 십자가죠. 그 예수님이 보이신, 우리에게 가르치신 최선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자, 믿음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자라는 것은 그래서 반드시 그 방법과 내용이 십자가로만 채워져야 된다. 그것이 우리의 최선이 될 때만 우리의 최선은 영광과 은혜와 생명과 구원의 길을 그 결과를 나타낼 것이다 하는 것이죠. 너희는 지금 너희의 최선, 너희의 열심이라는 것을 가지고 뭐 하고 있는가? 봐라 이거죠. 저들은 그 율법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최선, 죄 안 짓는 것이 율법의 최선입니다. 무슨 적극적인 최선은 없습니다. 죄를 안 짓는 것이 법이 우리를 무슨 선한 결과를 내고 영광으로 가고 하는 것은 법에 있는 게 아닙니다. 율법으로 우리는 그 적극적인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이상 예수께서 보이신 그 십자가의 방식을 내용으로 삼아야 되는데, 지금 고린도 교회 너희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너희들의 최선이, 너희들의 적극적인 열심이 무엇을 나타냈는가 봐라. 그 너희가 왜 나에게 신뢰할 수 없다는, 자격이 없다는, 무슨 배짱이 없다는, 거짓말을 한다느니 하는 말들을 왜 들먹이고 있는지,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평가하고 나를 대하여 하는 이야기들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들여다보자. 그게 뭐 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냐? 죽이자고 하는 것이지 그것이 살리자고 하는 복음이냐? 그 내용이 십자가로 가고 있냐? 아니면 무엇으로 가고 있냐? 그 법의 원리와 법의 기준으로 나를 그렇게만 판단하려고 들고 있는 것 아니냐? 너희는 그래서 생명을 낳는 것이 아니라 사람 잡자고 나의 옳음을 증명하려고 상대를 죽이는 것으로 너희들이 신앙을 지금 그렇게 가지고 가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안 간 것은 내 자존심 지키기 위해서 나를 설명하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안 간 것이 아니다. 내가 이런 오해를 받을 줄 알고 나의 어떤 유익을 포기하고 모두의 유익, 교회의 유익을 구할 수 있는 것이라면 난 얼마든지 변덕을 부릴 수 있고 그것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십자가로 배운 그런 내 정신이며 내 신앙이다. 우리의 마땅한 수치와 못남과 죽음을 자신과 동일시하는 그 자리에 들어오신 것이 하나님의 최선이고 예수님의 최선이라면 나의 사도됨을, 내가 믿는 자됨을 그것을 무슨 실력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나의 신앙을, 나의 직분과 나의 자리를 그렇게 증명하겠다. 예수께서 살아가신 그 삶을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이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신 바로 그 방법, 왜곡되고 수치와 고난을 뒤집어 써서 답을 얻는 그 방법, 이게 바로 예수 믿는 것이다. 예수 믿는 최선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다. 그것으로 무슨 오해를 사고 무슨 손해를 보고 그것으로 무슨 안 좋은 일을 겪고 하는 것은 그건 내 결정에 어떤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 내가 내 결정의 유일한 이유와 방식은 예수의 십자가다. 이것이 살리는가, 이것이 영광으로 가는가 하는 것만이 내 결정, 내 삶의 방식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실패와 부끄러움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끌고 가신 예수, 그 예수를 믿는 오늘 우리로서 오늘 우리의 삶의 부끄러움이나 어떤 원망이나 시비나 실패나 그 어떤 것으로 내가 끝나지 않는다.
그런 못난 인생이지만 그 속에 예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얼굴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방식을 우리에게 적용시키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사람들에게 어떤 그 시비를 받고 원망을 받고 무슨 오해를 받고 욕을 먹고 하는 것으로 내 인생이 그걸로 판단되는 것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그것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같이 싸우고 같이 그 흙탕물을 튀기는 그건 신앙 아닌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하는 일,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십자가의 길로 가서 예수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끌어올리셨던 것처럼 우리 믿음과 우리 삶을 그 영광의 자리로 올리는 그 인생임을 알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럼 오늘 하루 우리 인생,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는 어쩌면 율법이 더 편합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조항들이 이렇게 안 하면 혼난다는 것, 그 어떤 두려움과 공포가 우리를 확실히 움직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부정적이고 소극적이며 무엇을 하지 않아야 하는 것에는 두려움을 느끼고 겨우 그 정도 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서 은혜가 찾아오면, 영광이 찾아오면 그것이 내 인생의 기회가 되고 내가 만들 최선이 될 때, 그렇게 우리가 자발적 열심을 내는 그 영광의 자리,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우리는 너무나도 소극적이고 은혜로 찾아올 때는 우리는 외면하고 편히 쉬려고 하고 그 책임과 그 영광의 기회를 놓치고 그저 소극적으로 죄 안 짓고 혼나지 않고 하는 데 머물러 버리는 우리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해가 짧은 우리의 신앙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말 귀한 자리, 영광의 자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허락하신 영광의 기회를 놓지 아니하고 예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방식을 우리 삶에 적용해서 이 삶에서 오늘 바울이 그렇게 멋지게 그 인생을 살아낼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믿음으로, 십자가로, 은혜로, 영광으로 가는 이 적극적 신앙의 삶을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 중에 임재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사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모두에게 기쁨과 감사와 은혜 넘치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